안녕하세요 여러분, 텍사스 트럭커 김도영입니다. 아, 저는 어제 트럭을 요렇게 건물 옆에다 아주 바짝 대놓고 어, 차박을 했고요. 아, 오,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그 Planet Fitness, 제가 이제 헬스하고 샤워하고 마사지하고 그런 그런 어, 헬스클럽에다가 이렇게 차를 잘 대고 어저께 차박을 했는데요. 어제 좀 문제가 많았어요. Delivery appointment가 원래 오늘 아침으로 돼 있었는데 일찍 어, 가기 전에 항상 전 전화를 해요. Customer에 전화를 해가지고 제 그 delivery number 주면서 appointment가 잘 잡혀져 있는지 물건을 받는지 꼭 체크를 하고 가거든요. 근데 안 됐다고 해서 delivery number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세 시간 동안 supervisor하고 막 전화하고 Landstar에다 리포트 넘기고 supervisor하고 전화를 끝내 통화를 했어요. 해가지고 거기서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 아침에 또 이런 일을 겪, 겪으면서 never give up. 진짜 포기하지 않고 오늘 또 하루 날릴 뻔했거든요. 아, 근데 포기하지 않고 계속 그 사람들한테 통화를 하면서 위에 있는 사람 전화 바꿔, 위에 있는 사람 전화 바꿔, 너 아니잖아. 바꿔, 바꿔, 바꿔 해가지고 끝내는 윗대가리하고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들어오라고. 그래서 너무 지금 happy해가지고 여러분이랑 지금 잠깐 이 situation을 설명을 드립니다. 아무튼 글로 가겠습니다, 지금. 아유, 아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뭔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닥달질을 해서 뭔가 내가 이뤄내고 싶은 것들을 이뤄냈을 때 그 기분. 이제 여기 좁은 파킹장을 잘 나가야 되는데요. 뒤에 실은 게 이 드럼이라, 드럼통 있잖아요. 그 chemical이라 이렇게 언덕 있는 데는 살짝 살짝 조심조심 올라가야지 또 다 엎질러지면 난리 나요. Hazmat이라 그 저 엎질러지면은 hazmat 팀이 여기 와가지고 다 clean up 해야 돼요. 아주 큰일이 나요. 큰일 나. Planet Fitness 여기 parking장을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하루 여기서 정말 어떻게 기다리나 내일 열 시까지 그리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 supervisor랑 얘기를 잘 해서 원래 어제 제가 delivery를 하고 물건 다른 거 잡아가지고 집 쪽으로 가려고 했거든요.
제가 위치한 곳은 타일러 텍사스라는 곳입니다. 지금 이백칠십일 번 North 타고 좀 올라가다 보면은 차지가 나와요. 아이스크림 공장인데요. 거기에서 그 아마 아이스크림 제조하고 그 뒤에 그 이제 그 cleaning supply 세척하는 무슨 그 어떤 chemical에 들어가는 뭐 그런 것들을 제가 갖고 온 것 같아요. 이쪽 동네는 이렇게 항상 차도 없고 뻥뻥 차들이 많이 없어요. 시골 동네라서. 타일러 텍사스는 달라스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요. 이런데 과속하다가 숨어있는 경찰에 결-, 걸리면 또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speed limit보다 조금 느리게 가는 게 좋아요. 뭐 그것도 바쁘지 않으면 좋지만 바쁠 때는 우리 trucker들 다 밟잖아요. 늘 저기 숨어있는 경찰들 잘 보고 다니시고, 날씨가 습도가 높아가서 그런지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아주 숨 막혀요. 숨 막혀. 푹푹 쪄요 지금 날씨가. 이 trucking이란 job이요, 차에서 자고 먹고 이렇게 길에서 생활하는 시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힘들고 저도 때론 힘들 때가 있지만 또 반대로 다른 일도 분명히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나마 자기 적성에 맞는 일을 하면서, 어, 계속 일을 한다는 게 그게 중요하니까요. 저도 힘들어서 다른 일로 좀 이 커리어를 바꾸려고 또 생각을 했고 또 비즈니스도 해보려고 생각을 했고 더 편할 것 같고 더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 제가 한 곳에서 만약에 뭐 가게를 한다고 하면 그 좁은 공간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한다는 거를 생, 상상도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자유롭게 그래도 스케줄이 괜찮으면 운동도 하고 다니고 또 이렇게 운행을 지금 벌써 오래 했잖아요, 제가. 이 역마살이 이게 무시 못하는데, 역마살이라는 게 맞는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너무 오랫동안 십칠 년이라는 세월을 이렇게 뻥 뚫린 이런 도로를 달리면서 일을 했기 때문에 한 건물이나 오피스 안에서 하루 종일 eight hours, nine hours 사람 dealing 하면서 사람들을 같이 함께 일을 하는 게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다른 일을 하려고 하다가도 그냥 아, 내가 하던 거 하자. 편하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모든 일이 쉽지가 않죠. 쉬운 일이 다 어디 있겠습니까? 뭐 돈 많은 사람이 그냥 사람 고용을 해서 굴리는 것도 힘든데 직원 관리가 그렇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아, 꾸준히 일을 하다 보니까 또 제 트럭 할부도 끝나고 건강 잘 지키면서 일할 수 있는 스케줄을 가지고 일을 한다는 게 그래도 감사하죠. 트럭커의 일상을 많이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이제 어, 제 생각과 또 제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왔고 또 앞으로 할 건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누겠습니다. 여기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런 데가 굉장히 잘 보고 들어가야지 뭐 차들이 많이 없으니까요. 천천히. 지금 보면 왼쪽에 cars only, right and trucks only, trucks only로 파킹을 하고 The girl name was Melissa. Melissa가 들어오라고 해가지고요. 와, 오늘 그 여자 때문에 살았습니다.
칠십팔도 제가 사인했어요. 칠십팔, 칠십팔, 칠십팔 트레일러 저기 있으면 사람이 나오겠죠? 기다려보겠습니다. 사람이 나오셔가지고 분이 나오셔서 여기 칠십이 번에다 된다고 해서 그 앞에 도와주려고. 여기는 뭐 워낙 넓어서 가끔 그냥 로드가 잡힐 때가 있잖아요. 그런 거는 많이 기다려야 되고 appointment가 안 돼가지고 근데 기분 좋게 또 이렇게 하차 해주신다고 해서 브로커가 장난하는 거예요, 가운데서. 천천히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플래카드 다 뜯었고요. 이제 뒤에 문 닫고 내려뒀는지 체크하고, 네.
가끔 물건이 damage나 물건이 더 와가지고 그냥 남겨놓을 때가 있어요. 이분들께서 그냥 다시 가져가라고. 그거 꼭 체크해가지고 물건이 남으면 다시 이제, 아, 이거 빠졌네. 이거 다시 껴야 되겠습니다. plier로. 아, 참. 빠져버렸어요. 클립이. 여기도 빠졌는데 여기도 빠져버렸네. 플래카드를 줘요. 이것도 살려면 돈이거든요, 이게. 근데 고맙게도 다 shipper에서 다 요즘 줍니다. 오늘은 비가 오려나 이렇게 어, 날씨가 흐려요. 예, 다음 상차지로 또 가는데요. 어디를 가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아직 물건을 못 받았습니다. 예, 또 그러면은 물건을 한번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오늘 물건 못 내릴 줄 알았는데 물건 내렸잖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지금 오후 열두 시가 좀 넘었거든요. 빨리 보고 어, 달라스나 휴스턴 쪽으로 내려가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팔십 번 eastbound로 가다가 지금 삼십 번으로 갈아탔습니다. 아, 제가 픽업해야 될 물건은 홈디포 물건 또 잡았어요. 그 그레이프바인에 베어라는 그 페인트 공장 있잖아요. 거기 또 어, 똑같은 물건 multiple stop 한 두 군데, 요번에는 두 군데 가는 데인데 휴스턴 쪽으로 내일 delivery가 어, 예약이 돼 있고요. 지금 이제 달라스 쪽을 지나서 이제 삼십 번 east를 가다가 삼십오 번 갈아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아마 지금 시간이 그래서 그런지 두 시 한 반이 좀 넘었거든요. 아니면 사고가 났는지 지금 다운타운, 달라스 다운타운 쪽을 지금 들어가는 구간에서 좀 정체를 빚고 있는, 좀 차가 막히고 있습니다.
갑자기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끼어들어 들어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트럭이나 작은 차나 늘 방어 운전 해야 합니다. 아까도 갑자기 오, 오른쪽에서 끼어드는 바람에 깜짝 놀랐고요. 어, 천천히 이런 구간에서는 절대로 서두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뭐 자랑은 아니지만 그래도 무사고였거든요. 지금까지 trucking을 하면서 다른 운전자들이랑 기분 상하게 이렇게 어, 쌍욕하면서 삿대질하면서 middle finger 어? fuck you 하면서 욕하면서 다니면 서로 기분 나쁘고 운전도 개팍하게 하게 되고요. 더 짜증나잖아요. 일이 더 힘들어. 비가 왔나 봐요. 살짝 이 도로가 젖어 있네. 좀 있으면 달라스 다운타운 지나갈 때 제가 다시 키겠습니다. 여기는 좀 붐비는 구간이라서 좀 집중을 하고요. 예, 조금 정체된 구간에서 좀 빠져나오고요. 나왔고요. 이제 저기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어, 다운타운, 달라스 다운타운 건물이에요. 이제 여기에서 조금 굉장히 이제 복잡한 곳이라서 사십오 번 사우스 저 위로 올라가면 사우스 쪽으로 휴스턴 쪽으로 빠지는 구간이 보이시고요. 이런 곳에서 이제 멀티가 안 되니까 말을 잘 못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냥 운행을 천천히 하겠습니다. 저는 덴튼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삼십오 번.
요즘은 이 스마트폰을 운전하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더 위험해요. 더 아, 아, 방어 운전을 해야 하고, 또 특히 미국은 아무래도 뭐 한국도 그렇겠지만 음주운전하고 또 미국은 또 약을 하고 주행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운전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별의별 사람이 이 도로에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상한 사람들 보면은 그냥 양보해주고 먼저 가라고 하는 게 산책입니다. 그리고 빨리 안 간다고 뒤에서 열받을 필요, 필요도 없고, 그래봤자 자기 손해예요. 근데 밟아줄 때는 또 밟아주면서 오른쪽 미러 보면서 살짝 천천히 들어갑니다. 깜빡이 주고. 차가 워낙 기니까 미리 줘야 돼요. 미리 깜빡이 주고 천천히 들어갑니다. 백미러 보면서. 예, 드디어 조금 복잡한 데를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저기 지나갈 때는 항상 정신 바짝 차리고 거울도 많이 보고 백미러도 더 많이 보는, 보면서 운행을 합니다. 여기 밤에 지나가면 참 그래도 이쁜데 이제 저쪽도 조금 막히네요. 반대편도 지금 엄청 막히고.
현재 지금 한 세 시가 좀 안 됐어요. 오후 세 시 점심시간 넘었는데 아직 점심을 먹지 못했습니다. 도착해서 트럭 하시는 분들은 많은 분들 중에 이제 일이 다 안 끝나면은 밥도 안 드시고 계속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끼니 때 잘 챙겨 드시고 어, 위장병 걸리지 않게. 저도 아침에 좀 든든하게 먹었는데요. 이렇게 일하다 보면은 시간, 점심시간 이렇게 훌쩍 지나갈 때가 더러 있습니다. 여기는 좀 도로가 이제 좁아요. 이 트럭 한 대 딱 들어갈 만큼의 그 레인 안에서 운행하다 보니까 좀 더 조심을 하면서 운행을 하고 또 트럭들이 많이 지나가는 또 구간이라서 지금 그냥 한 오십오 마일로 달리고 있습니다. 천천히. 저도 바쁘면은 많이 서두르고 좀 speed up 할 때가 많죠. 근데 지금은 되도록이면 스케줄을 너무 빡빡하게 잡으면 그게 뭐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을 하다 보면은 이왕이면 좀 널널한 거를 잡으려고 하죠. 왜냐면 너무 서두르다 보면 차도 무리가 가고 나도 무리하게 되고 그리고 밤에 야간 주행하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안 하려고 주말에는 항상 저는 쉬었습니다. 일을 그러니까 저만의 그런 이게 가족과의 약속이었는데 와이프 같은 경우는 주말에도 가끔 일을 해라고 한 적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주말엔 무조건 아이들이랑 시간을 보내야 된다고 <clears throat> 철칙을 가지고 trucking을 지금까지 해왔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멀리 장거리를 한, 어, 오래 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트럭 가지고 나서부터는 주로 이렇게 regional 주말에 들어올 수 있는, 어, 스케줄을 잡고 일을 했죠.
그렇게 일을 해도 뭐 와이프가 또 따로 일을 하지 않아도 우리 다섯 식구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으니까 감사한 직업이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도 이렇게 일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좀 조심하고 또 물건 잘 잡고 customer service 잘 하고 차 점검 잘 하면서 천천히 다니면 이게 보장된 income이 있으니까 뭐 세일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달린 만큼 그만큼의 또 대가가 미국에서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오래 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많이 달려주면은 그만큼의 pay가 괜찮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trucking 쪽으로 입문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다운타운을 무사히 잘 지나서 나왔어요. 예, 아직까지 이렇게 주위에 차가 많이 보이죠? 이럴 땐 조심하고 천천히 여기를 좀 빠져나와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